먼저 코로나19 예방접종 현황입니다.
한국질병관리청 중앙방역대책본부는 해외에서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하고 격리 면제서를 발급받은 사람은 국내 접종자와 마찬가지로 백신 이력을 인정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10월 4일 0시 기준으로 코로나19 예방접종을 1회 이상 실시한 사람은 3,971만 명으로 인구 대비 77.3%.
따라서 국내 접종자와 동일하게 사적 모임 기준에서도 제외되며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도 적용받게 됩니다. 그동안 해외에서 백신 접종 후 격리 면제서를 받을 경우 입국 시 자가격리를 하지 않아도 됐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접종 이력을 인정받지 못했었습니다. 사실상 미접종자로 분류돼 한국 접종자에게만 적용되는 사적 모임 인원 기준 제외 등 각종 방역 완화 기준에서 제외돼 왔으나 이런 불편을 해소해달라는 요청의 제도로 이 같은 방침이 내려진 것입니다. 주 뉴욕 총영사관 측도 보도 자료를 통해 한국 내 보건소를 방문해 해외 예방접종 증명서와 격리 면제서를 제출하면 종이 및 전자접종 확인서를 받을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전자확인서는 본인 명의의 휴대전화에 전자예방접종 증명서, 쿠브 앱을 통해서 전자문서 형태의 확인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확인서를 지참한 사람은 한국에 재입국하더라도 격리 면제서를 추가로 제출하지 않아도 되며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가 적용되고 필요시 추가 접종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지난 7월 1일부터 시행해온 해외 백신 접종자가 한국 직계 가족을 방문할 시 한국 내 자가격리 면제서를 발급하는 조치가 내려져 왔는데 다음 달부터는 그 대상을 형제 자매 방문까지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KBTV 뉴스 김세연입니다.